완벽한 몸매와 이국적인 마스크의 소유자, 진정한 trendsetter 이하니. 그녀의 특별한 코칭이 시작된다. 매일 브라와 함께하는 그녀들. 그녀들이 갖고 있는 브라에 대한 고민은 무엇일까?
피부가 민감한 편이라 안감이 제일 중요해요.
하루 종일 피부에 밀착되니까 천 재질?
브라에 땀이 차는 게 너무 싫어서 좀 원단을 좀 중요하게 생각해요.
세 번째 고민, 원단. 가슴 피부까지 생각하는 브라의 비밀은 무엇일까? 하니의 세 번째 코칭, 콜라겐 firming 원단과 36.5 컨트롤 원단. 콜라겐이 브라 속으로 가슴 피부의 보습과 탄력까지. 36.5 컨트롤 원단으로 추운 날씨엔 더욱 따뜻하게, 더운 날씨엔 더욱 시원하게. 하니의 세 번째 코칭, 콜라겐 firming 원단과 36.5 컨트롤 원단으로 건강한 가슴 피부 완성. 당신의 완벽한 핏, 하니 컴포트로 완성하자.
브라에 관한 모든 것을 연구합니다. 비너스.